김치.
하나도 안 맞아요.
절대 안 맞아요. 절대, 절대 더럽게 안 맞아요.
부부란?
가족.
어? 가족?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야?
그 이상이면 힘들어. 힘들다.
부부란?
어쩌다 맞지?
어쩌다 맞아.
응. 근데 다음날 또 안 맞아.
어.
부부란? 인생을 함께하는 거.
아, 됐어! 일로 와!
잘 맞아. 안 맞아?
아니요.
안 맞아.
헤드가요. 헤드가 이렇게 정말
아, 진짜
당신 참 애썼다. 사느라, 살아내느라, 여기까지 오느라 애썼다. 부디 당신의 가장 행복한 시절이 아직 오지 않았기를 두 손 모아 빈다.
영차.
영차.
좋아요.
오늘이 어버이날이네. 어린이날이면서 부처님 오신 날이야.
석가탄신. 맞아요.
혹시 애들한테 뭐 선물 줬어?
아이들 다 성인인데요?
네, 저희도 어제 삼겹살 소주로
아, 그게 어린이날 선물?
성인이니까 4시.
너는?
저는 큰애는 집 나갔고요.
언제 나갔어?
작은 놈은 어제 들어왔는데, 집 나갔다 들어왔는데 <laughs> 얼굴을 못 보고.
나는 우리 어머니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어린이날 선물을 받았어.
왜요?
와.
어머니가 이렇게 어린이날 되면 몰래 담배 한 보루. 그리고 담배 한 보루를 이렇게 어린이날 선물을 주시면서 담배 끊어.
아니, 담배를 주시면서.
그러니까.
<laughs>
그럼 이런 것도 있잖아. 며칠 있으면 어버이날이잖아. 그럴 때 이 자리를 빌어서 자식들한테 받고 싶은 선물 같은 거 있잖아. 옛날 프로그램 보면 여기 밑에 저기 뭐 윗집에는 저기 보일러 놨는데 그래요.
약간.
강보가 난 저기 뭐 보일러 같은 거 필요 없어. 잉? 그래요. 윗집 참 따뜻하더라. <laughs> 그런 거 있었잖아.
경동.
어?
이거 진짜 100% 실화로요. 엊그저께 어머니가 집에 오셔가지고, 아, 어저껜가?
어제.
어제 오셔가지고
필요하다고.
아침마당인가 뭐 그걸 봤더니
눈꺼풀이 처지면 뭐?
아, 당이
당뇨에 안 좋대나? 뭐 그런 걸 들으셨대요.
어.
그러면서 그게 나는 내가 하고 싶다는 거 아니다.
<laughs>
딱 그거예요. 딱 그거예요.
<laughs> 내가 하고 싶다는 거 아니다. 근데 그렇다더라.
내가
근데 참 올리면 뭐 이쁘긴 하더라. 뭐 그런 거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제 승희 엄마가 아 그럼 어머니 하세요.
좋다더라. 뭐.
그랬더니 아유 내가 금방 죽을 건데 뭐. 아유 금방 죽는데 뭐.
자식들한테 둘 다 보면 아들만 둘이고 아들만 둘이야.
맞아요.
아들들한테 어버이날 받고 싶은 선물을 얘기하라니까.
아, 저는 우리 아들들한테 딱히 받고 싶은 건 없는데 그냥 평소처럼 이렇게 전화라도 한 통 해줬으면 좋겠어.
애들이 지금 다 같이 안 살고
아들들이
네.
따로 살아.
예.
이 집안들 참 묘한 집안이네.
얘네들도 다 학교로 간 거죠?
아메리칸 스타일이에요.
자취하고 기숙사 들어가니까 일주일에 한 번 올 때가 거의 없어요. 2주에 한 번 오는 거죠. 평균적으로.
군대 갈 때도 되게 애틋했잖아.
그러니까 저는
근데 일주일 만에 만나고 2주일 만에 만나도 계속 애틋하겠네.
네, 계속 보고는 싶어요, 저는.
어,
친해요. <laughs> 어제 애들이 간만에 왔어요.
아 그래요?
한 달 만에 이제 오잖아요. 그러면 텐션이 올라가지.
음,
저는 이제 느끼잖아요.
아니, 저는 안 그러는데 항상 옆에서 근데 자기가 또 좋아하면서 항상 엄마는 벌써 업됐다.
딱 느껴.
음, 아.
느껴지는 거지. 느껴져요.
둘 다 좋아하네, 그냥.
근데 자기도 좋아해.
너네 부부는,
뭐 저는 개인적으로는 안 왔으면 좋겠어요. 뭐, 아, 지 엄마는 뭐 계속 애들하고 통화하고 뭐 이제 오라고 계속 그러는데 저는 아, 와봐야 일어나 나가지 안 왔으면 좋겠어요.
음, <laughs>
전화해가지고 돈 달라나 그러고.
엄마 입장은?
저도 뭐 애들한테 뭐를 받고 싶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고요.
음, 음,
아직은. 그냥 막 해주고 싶고 그런 게 더 많으니까.
아직 어려서 그런 거야.
음, 음.
근데 또 큰애는 전화를 하면 꼭 뭐 엄마 사랑해요 막 이러고 그래요.
어, 어,
그러니까 너무 예쁘죠.
그게 효도다네.
음.
그게 그냥 너무 좋은 거지. 말 한마디.
맞아.
그럼 반대로 나는 지금 내 부모님들이나 뭐 장인 장모님들한테 아들들한테 사랑해요 그럴 때 좋잖아, 마음이. 그럼 어르신들한테도 자주 전화하는 편이야? 사랑합니다, 아버님, 이렇게?
저는 자주 해요.
오,
엄마한테도 전화해서 통화하다가 엄마 사랑해 이러고 아빠한테도 아빠 사랑해요.
음, 어,
<laughs>
음,
저는 자주 안 해요.
어,
저는 하는데 이제 저희 이제 부모님은 다 이제 하늘나라 가셨고 이제 처갓집에 자주 했었죠.
음, 음,
요즘에 이제 좀 더디긴 하는데 저는 표현하거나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긴 하죠.
음.
청주를 가요.
내가 봤을 때는 강복이 부부나 광성이 부부나 특히 신랑이 장인 장모님들한테 특별하게 잘하는 그런 사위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
가면 슥.
인정하는지.
저보단 잘해요.
저는 완전 인정. 처갓집에 진짜 잘해.
처갓집에 잘하는 남자가 이거야. 다른 건 잘 못해도,
그래서 잘 못할 때도 덮어주고.
음, 어, 야, 너 나가 있어, 임마.
처갓집에 잘하니까.
<laughs> 벌써 이게 잘못한 게 막, 우리 막 떠다닌다. <laughs>
아니 광성이는 아니
아, 한 잔 먹어야겠네. 아, 한 잔 먹어야겠네.
골프하고 골프와 아내 또는 남편의 공통점이 있어. 네, 네 가지를 예시로 줄 건데 가장 공감하는 부분을 선택할게요.
네.
아, 사지선다.
골프와 아내 또는 남편이 닮은 점. 한 번 결정하면 바꿀 수 없다.
짜잔.
2번, 내 맘대로 안 된다. 3번, 잔소리를 들을수록 더 안 된다. 난 개인적으로 4번이야. 아무리 오랜 시간을 같이 해도 모르는 구석이 속속 나온다.
아, 저도 4번.
어, 나 2번, 4번.
아니, 하나만, 하나만.
저는 2번.
아,
하나만.
난 4번.
박빙인데?
저는 2번이요.
2번, 4번.
나 2번.
저도 2번.
아, 2번이 뭐냐면 내 맘대로 안 된다.
맞아요.
4번은 아무리 오랜 시간을 같이 해도 모르는 구석이 쏙쏙 나온다.
나는 그냥
똑같은 얘기 아니야, 사실은.
나는 4번도, 그러니까 2번, 4번이 맞잖아요.
같은 얘기지.
그러면 자, 4번을 선택한 사람 왜?
오. 네.
저요.
아, 그치.
이유.
어렵잖아요, 골프가. 근데 남편도 어려운 것 같아. 그냥 오늘 치면 잘 맞을, 오늘 나, 되게 잘 안 것 같아. 아, 나 이제 골프 알 것 같아. 내일 되면 또 모르겠어. 약간 그런 느낌?
남편도 그래?
오늘은 내 이 사람 되게 잘하는 것 같아. 근데 며칠 지났는데, 아, 내가 아는 그 사람이 맞나? 이럴 때도 있고. 약간 그런 느낌?
그게 다 내 컨셉이요. 여러 남자랑 사는 거 아니야. 얼마나 행복해. 맨날 똑같은 놈이랑 살아봐.
그러면 2번을 선택한 사람이 세 사람인데, 그 지수 씨가, 미정 지수 씨가 왜 2번을 내 맘대로 안 된다?
아, 똑같은 것 같아요. 제 아들만 둘이잖아요. 근데 애들도 제 마음대로 안 되듯이 제 신랑도 제 마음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마음대로 한다는 게 말도 안 되는 말인 것 같기도 한데 이게 어느 날 이렇게 술 먹고 좀 늦게 들어와서 이렇게 술 먹은 사람하고 대화는 안 되겠지만 이 얘기를 해요.
맞아.
그러면 알았대요. 그 다음날은 또 똑같대요. 그러니까 아무리 해도 말은 안 통하고 힘든 것 같아요.
달관한 것 같아. 한 잔에 달관한 것 같아.
근데 계속 반복인데 이만큼씩 달라지는 거야, 사실은.
맞아요.
그지?
저 많이 달라졌습니다.
술 좀 주세요.
네, 많이 달라졌습니다.
야, 그러면 야, 광성아, 골프가 좋아, 신랑이 좋아?
지금 당장 골프가 좋죠.
나도. 나도.
그러면 오케이. 지금 당장은 남편보다 골프가 좋다.
카드. 오늘부로 카드는 회수야?
나는 가끔 지인들 부탁으로 결혼식 축사를 부탁받을 때가 있거든.
아,
근데 그 축사할 때 골프랑 되게 비유해서 축사를 하지. 되게 짧게. 어떤 거냐면 모든 부부들은 티샷을 하잖아. 티샷을 누구나 다 하잖아.
그쵸.
모든 골퍼들은 아마추어든 프로든 티샷을 한단 말이야. 두 부부의 그 티샷의 시작은 언제였는지를 묻고 싶은 거지. 응?
진짜 까마득한 얘기다.
그러면 어떻게 보기부터 얘기할까? 언제 둘이 만나고 누가 먼저 사랑에 불이 탔어.
기억나죠? 이거는 저보다는 여기서 얘기하는 게 맞습니다.
아니, 뭐 사랑이 불이.
아, 이건 서로 명확히 할 필요가 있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는 거야.
명확하게.
아니, 시작은 제가 먼저 했어요.
오!
오, 그래요?
아, 진짜?
오!
아니, 왜?
반했어, 첫눈에?
와, 처음에 얘기했네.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필요인에서 만나긴 했어요.
음.
그 친구 결혼식장에 갔는데 그날 갈까 말까 했는데 그냥 가자 해서 <laughs> 같이 갔는데 그 시골 아저씨들 틈에서 유난히 그냥 괜찮았어요.
아니, MT에서만 하고.
그래서 우리 거 이제 정리하고 이제 이쪽 좀 해라.
왜? 듣기 좋은데?
그러면 질문을 지씨가 해, 이쪽에.
그러니까 첫 키스는 언제 하신 거예요, 도대체? 어?
아, 발언 기회를 드릴게요.
우리는
기억 안 나는구나?
벌금에서? 벌금?
아니,
난 벌써 웃겨.
벌금?
난 벌써 웃겨.
벌금이야?
우리는 같은 회사에서 근무를 했었어, 그때.
음. 음.
일을 안 했구나?
그래서 회식을 갔어. 근데 회식을 이제 나이트를 갔죠, 2차로. 직원들이 한 10명? 뭐, 열 몇 명 있었는데, 브루스를 추게 된 거예요, 둘이. 브루스를 추다가 거기 스테이지에서 키스를 했어.
사람들 많은데.
누군지가 중요해. 누군지가. 네가?
아, 여보세요. 그러면 뭐 설마 딴 사람이랑 했겠어요?
거기 냈잖아.
아니, 누가 시작을 했냐가 묻는 거지.
누가 먼저 키스를 했냐?
그렇지.
대시를 내가 했지.
음.
남잔데?
그땐 남자였어.
그때 나 이거 이빨 빠져가지고 이거 새로 넣은 거 아니야. 이거, 아까 이거 틀리에요, 이거. 그때 저를 엄청 싫어했거든요.
아까 제가 싫어했었어요, 원래.
재수없다고.
너무 잘난 척하고 막 잘난 척하는 사람 너무 싫더라고, 그때는.
음.
그래서 아, 진짜 제
근데 왜 그 무대가 좀 특별했나? 거기서.
조명이 좋잖아.
조명도 일단 제가
아,
술.
취했잖아요.
어.
취한 데다가 이 사람이 또 이제 키도 크고 좀 생긴 게 괜찮잖아.
음.
그러니까
얘가?
아니야, 미안하다, 광성아.
키는.
형이 갑자기 웃음이 나왔네?
아, 이제, 이런 분위기로 가는 거야, 이제?
왜 갑자기 그 막 조명 아래서 갑자기 그 재수없던 사람이
이제,
음.
멋있어 보이는 거야.
여보세요. 갑자기라니.
원래 사랑은 그렇게 천둥 벼락치듯이 온대.
원래 좋았는데, 아름다운 표현 많잖아.
진짜 천둥 벼락치듯이 왔지.
나중에 17일 친구한테 싸게 잡아준다. 그러면
저희 1일날 만나기로 했어요.
와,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1일날 만나기로 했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이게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혹시 나랑 나 내가
뭘 치면 되죠.
뭘 뭉개드시네.
아니, 이날 약간.
이 사람이 나가자.